제네바 스피커 최강 리뷰, 사운드 테스트와 사용 후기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제네바 클래식 S 블루투스 스피커는 고급스러운 월넛 디자인으로 뛰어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제네바 스피커 클래식 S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월넛 스탠드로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제네바 스피커 클래식 S 화이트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특별한 할인이 적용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제네바 클래식 S 블루투스 스피커는 세련된 월넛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줍니다. 가격도 매력적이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제네바 클래식 M 블루투스 스피커는 뛰어난 음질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할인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